꼭 아, 내복 챙겨 입으시고.
하나 둘 셋 해. 네. 하나 둘 셋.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어떻게 보여질까 이런 걱정이 좀 많았는데 어, 다행히도 너무너무 재밌게 좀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저의 간절함이 여러분들께 어, 좀 잘 전달이 되었으면 하는데 어떨런지 어땠을런지 잘 모르겠네요.
아, 그리고 또 이거는 이것 때문에 나를 좋아하는 사람.
이 무대 연출적으로도 사실 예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제 머릿속에서 아, 이 노래에서는 혹은 이 무대에서는 이렇게 좀 보여주고 싶다, 이런 좀 시뮬레이션을, 이미지 트레이닝을 좀 계속 하면서 공연 준비를 했었던 것 같고, 어, 이번에 좀 굉장히 저 나름대로 어, 수많은 시도들을 사운드적으로든 그게 편곡적으로든 뭐, 뭐 안무, 춤이던 초심자의 마음으로 좀 공연을, 진짜 공연을 처음 준비한다는 마음으로 어, 준비에 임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나 오늘 부산에서 왔다만 say yeah. 그럼 나 오늘 광주에서 왔다 say oh yeah, oh yeah. 난 오늘 대전에서 왔는데 say oh yeah, oh yeah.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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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비행기 타고 왔어. 제주에서 온 적 없어 yeah. 아니 아니. <laughs>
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작년이 십 년째였거든요. 올해 이제 십일 년째네요. 아, 세월이 참 빠르게 흘러가기도 하는구나. 동시에 어, 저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팬분들과 같이 뭔가 이런, 어, 나이를 <laughs> 먹어간다라는 유대감도 생기면서 참 행복해요. 어, 무대에서 여러분들의 별빛처럼 빛나는 눈들이 저를 되게 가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연할 때 아무리 뭐 체력적으로 힘들어도 함께 같이 가는 것 같은 그런 어, 느낌을 받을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 여러분들은 밤하늘에 수놓은 별들과 같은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밝게 빛나게, 그리고 저를 또 밝게 빛나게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 앞을 돌아보면서 느낀 점은 공연장에 들어갈 때 이렇게 설레는 마음과 기대되는 마음으로 아, 이 공연을 보러 오시는구나, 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잖아요. 여러분들, 어, 올 한 해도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 바랄게요. 그리고 어, 다시 한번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슬플 때나 힘들 때나 기쁠 때나 저의 편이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I'd like to say thank you. Woo woo woo. One, bonjour. Arigato.